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더 깊은 교감을 나누고 싶은 모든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데 왜 우리는 가끔 서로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할까? 혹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깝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특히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서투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이 좀 더 따뜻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필요한 소중한 지식과 방법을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쉽고 부드러운 언어로 설명해 드릴 테니 편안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몸이 아닌 마음까지 연결되는 친밀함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성의 마음과 몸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지 그 섬세한 과정들을 함께 탐험해 볼까요? 이 영상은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작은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성적인 흥분이라고 부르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반응을 넘어섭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이는 매우 복합적이고 섬세한 과정이랍니다. 심장이 더 빨리 뛰고 혈압이 살짝 오르고 피부가 따뜻해지는 등의 신체적 변화는 물론 기쁨이나 흥분, 그리고 설렘 같은 감정적인 변화까지 동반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의 뇌는 도파민, 옥시토신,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해요. 이 호르몬들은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고 파트너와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떠한 친밀한 관계든 이 과정은 우리의 정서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친밀한 순간은 단지 신체적인 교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깊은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 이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지금부터는 여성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조화롭게 반응하며 더 깊은 친밀감을 느끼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렇다면 여성의 마음과 몸을 부드럽게 열고 깊은 교감으로 이끄는 따뜻한 손길은 어떻게 시작되어야 할까요? 우리는 이것을 애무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사실 그것은 사랑하는 파트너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섬세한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생각보다 넓고 다양한 곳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민감한 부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특정 부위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전신을 아우르는 부드러운 터치와 관심이 중요하답니다. 마치 아름다운 꽃이 봉우리를 맺고 서서히 피어나듯 여성의 흥분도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고조됩니다. 처음부터 너무 서두르거나 강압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온몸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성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열 수 있게 됩니다. 이 준비 단계는 정말 중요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눈을 맞추고 부드러운 대화를 나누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어떤 순서로 따뜻한 손길을 나누면 좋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온몸으로 전하는 부드러운 교감입니다. 팔, 등, 어깨, 다리 등 전신을 아우르는 부드러운 마사지와 쓰다듬기로 시작해 보세요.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피부와 피부가 닿는 따뜻한 감각을 통해 서로에 대한 신뢰와 편안함을 쌓아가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손의 압력이나 속도보다는 얼마나 정성스럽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마치 솜털처럼 가벼운 터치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압력을 더해가며 파트너의 반응을 섬세하게 살펴보세요. 혹시 파트너가 특정 부위를 만져줄 때 기분 좋은 반응을 보인다면 그곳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따뜻한 오일을 사용하면 피부에 닿는 감촉이 더욱 부드러워지고 향기로운 아로마는 분위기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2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관찰입니다. 파트너의 작은 숨소리, 미세한 떨림, 표정의 변화 등을 놓치지 마세요. 이런 작은 신호들이 파트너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소중한 단서가 됩니다. 이 첫 단계는 상대방의 몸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서로가 더 깊은 교감을 나눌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이 시간을 충분히 즐기세요. 두 번째 단계는 섬세한 부분에 집중하는 부드러운 탐색입니다. 온몸으로 충분히 교감한 후에는 좀 더 민감한 부위로 관심을 옮겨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드러움과 존중이 핵심입니다. 목덜미, 귀 뒤, 손목 안쪽, 허벅지 안쪽 등 여성의 몸에는 특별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위들을 아주 가볍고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거나 가볍게 입을 맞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여성의 유두는 매우 민감한 성감대 중 하나입니다. 따뜻한 입김을 불어넣거나 부드럽게 혀끝으로 핥거나 가볍게 깨물어주는 것도 좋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파트너의 반응을 살피면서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만약 파트너가 불편해하는 기색을 보인다면 즉시 중단하고 다른 부위로 관심을 돌리거나 속도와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2단계에서는 손가락 끝이나 입술, 혀를 이용하여 아주 섬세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러운 터치와 규칙적인 움직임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마치 물결이 잔잔하게 퍼져나가듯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파트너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느낌이 어때? 조금 더 세게 해줄까? 아니면 부드럽게 해줄까? 와 같은 질문을 통해 파트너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섬세하게 조절해 나갈 수 있습니다. 2단계는 파트너의 몸이 어떤 종류의 자극에 반응하는지 그리고 어떤 속도와 강도를 선호하는지 알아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가 바탕이 될 때 이 시간은 더욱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핵심적인 즐거움을 향한 부드러운 이끌림입니다. 이제 파트너의 몸이 충분히 준비되고 마음도 활짝 열렸다면 클리 부위 주변을 중심으로 더욱 섬세하고 집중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클리 부위는 여성의 성적 흥분을 관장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 중 하나로 수많은 신경 말단이 집중되어 있어 매우 민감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조심스럽고 부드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클리 부위를 자극하기보다는 그 주변 부위를 가볍게 어루만지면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거나 혀를 사용하여 가볍게 핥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파트너의 반응을 살피면서 조금씩 클리 부위에 더 가까이 다가가거나 자극의 강도를 조절해 보세요. 어떤 여성은 직접적인 자극을 선호하기도 하고 어떤 여성은 간접적인 자극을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여성은 빠르고 강한 자극에 반응하고 어떤 여성은 느리고 부드러운 자극에 더 깊이 빠져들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끊임없이 파트너와 소통하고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좋니? 어떻게 해주는 게 더 좋을까? 와 같은 질문은 파트너가 자신의 즐거움을 표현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단계에서는 손가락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입술과 혀를 사용하는 오럴 플레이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키스와 가벼운 빨아들임, 그리고 섬세한 혀의 움직임은 클리 부위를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것과는 또 다른 깊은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자극이 파트너의 동의와 즐거움을 전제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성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설명하기는 쉽지 않지만 핵심은 파트너의 몸과 마음에 대한 깊은 존중과 이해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상호 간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질 때 비로소 여성은 진정한 오르가슴, 즉 성적인 쾌감의 절정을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절정의 순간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짧고 강렬하게, 어떤 이는 길고 부드럽게, 또 어떤 이는 여러 번의 절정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옆에서 따뜻하게 지지해주는 것입니다. 절정 후에도 바로 등을 돌리거나 잠들기보다는 따뜻한 포옹과 사랑의 속삭임으로 이 순간을 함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여성에게 깊은 만족감과 함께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의 흥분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이러한 순서로 따뜻한 교감을 나눈다면 파트너는 분명히 더 큰 만족감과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즐거움을 넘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깊게 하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원하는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핵심 열쇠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성의 마음과 몸을 따뜻하게 이해하고 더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섬세한 방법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상대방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랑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따뜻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성의 몸은 하나의 우주와도 같아서 발견할 수 있는 아름다움과 즐거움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이 우주를 탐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소통입니다. 서로에게 귀 기울이고 서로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끊임없이 대화하는 것이야말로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어떤 부위에 어떤 자극을 원하고 어떤 속도와 강도를 좋아하는지는 사람마다 정말 다릅니다. 그러니 파트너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어떻게 해주면 더 좋을까? 지금 느낌이 어때? 와 같은 질문들은 파트너가 자신의 즐거움을 솔직하게 표현하도록 돕고 여러분은 그에 맞춰 가장 이상적인 방법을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소통은 단지 친밀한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쌓일 때 침실에서의 친밀함 또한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친밀한 관계는 일상 속에서 쌓아가는 사랑과 신뢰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파트너에게 따뜻한 눈길을 보내고 부드러운 손길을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진심을 담아 사랑해라고 속삭여 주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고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더욱 깊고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덧붙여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성급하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정성껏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여성의 몸과 마음 역시 섬세한 정성과 인내를 통해 비로소 활짝 피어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려 애쓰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보다는 서로를 이해하고 알아가려는 노력 그 자체입니다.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반응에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든 경험들이 쌓여 여러분만의 특별한 사랑의 언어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을 더 나은 연인으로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가 될 테니까요. 또한 파트너의 동의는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든 신체적인 접촉은 반드시 상대방의 명확한 동의를 전제로 해야 합니다. 이는 존중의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며 안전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애매모호한 상황에서는 항상 다시 한번 확인하고 상대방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강요나 압박은 결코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랑은 자유롭고 자발적인 동의 위에서만 진정으로 꽃필 수 있습니다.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상대방의 아니오를 예만큼이나 소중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신뢰가 바탕이 될 때 비로소 여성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열고 깊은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건강한 성생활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친밀한 순간은 단순한 쾌락을 넘어 서로의 삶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친밀한 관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행복과 만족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소중한 가치를 지닙니다. 그러니 친밀한 순간들을 피하거나 외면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물론 건강하고 안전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피임, 성병 예방 등 기본적인 지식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아마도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파트너의 반응을 통해 자신의 매력을 재확인하고 서로에게 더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능력에 자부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친밀한 관계는 그 성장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지금껏 몰랐던 서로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고 그 속에서 더욱 깊은 사랑을 찾아가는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사랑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상 속의 친밀함입니다.
친밀한 관계는 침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포옹, 다정한 말 한마디, 함께 웃는 순간들, 그리고 서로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관심이 모두 친밀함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설거지를 함께하거나 영화를 보며 손을 잡거나 산책하며 나누는 소소한 대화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유대감을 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상 속의 작은 친밀함들이 모여 침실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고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다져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저녁 집으로 돌아가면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파트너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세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따뜻한 손길과 마음가짐을 기억하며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어쩌면 그 작은 시도가 여러분의 관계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파트너의 어깨를 가볍게 주무르거나 잠들기 전 따뜻한 포옹과 함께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야말로 여성의 마음을 열고 깊은 교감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분의 노력을 분명히 느낄 것이고 그 진심에 감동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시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